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 마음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은 이것뿐입니다. 입니다. 내 마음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은 이것뿐입니다. 최근에 새 아파트 입주할 때 문제가 되는 일이 있다고 합니다. 뉴스에서 봤는데요. 새 집에 들어갔는데 자꾸 악취가 너무 심하게 나는 것을 입주자들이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모든 게 새 것이고 모든 게 좋은데 이 아파트가, 그런데 자꾸만 똥냄새가 난다는 것입니다. 알고 보니 천장에 똥이 숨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소위 인분 아파트, 똥밭 아파트라고 불리는 일입니다. 그런 곳에서 사는다면 얼마나 사는 내내 찝찝하겠습니까? 또한 최근에는 순살 아파트로 불리는 문제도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을 지으면서 외벽 철근을 충분히 넣지 않은 것입니다. 며칠 전 뉴스를 보니까 70%의 철근을 빼놓은 곳도 있다고 합니다. 과히 부실공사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며 이 똥밭 아파트, 순살 아파트가 생각이 났습니다. 솔로몬이 지은 화려한 이스라엘이 마치 똥밭 아파트, 순살 아파트 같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겉만 화려할 뿐 속은 악취가 나고 부실한 나라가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며 나는 얼마나 신앙을 잘 세워나가고 있는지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후 하나님께 많은 복을 받은 말씀, 그 다음에 곧바로 등장하는 말씀입니다. 10장까지 하나님은 솔로몬과 이스라엘에게 정말 많은 복을 주셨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아프리카까지 소문이 나서 스바 여왕이 찾아오는 일까지 일어났습니다. 또한 나라가 엄청나게 부유해져 가지고 금, 은이 넘쳐나게 되었고 각종 무기와 수많은 군사들을 통해 국방력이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그런데 11장부터, 우리가 11장을 기억하는 게 중요한데요. 11장부터 분위기가 갑자기 바뀌게 됩니다. 본격적으로 솔로몬과 이스라엘이 타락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러한 타락이 갑자기 일어난 일은 아닙니다. 솔로몬이 얻은 많은 복들을 보면 그것들이 점점 그의 우상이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솔로몬이 받은 수많은 복이 있는데 그것들이 점점 더 솔로몬의 우상이 되어가고 있다는 그런 감을 우리가 잡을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의 나라에서는 계속해서 악취가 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실체를 잘 깨닫지 못했을 뿐입니다. 그러다가 11장에 와서 그 썩은 모습이 실체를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만 해도 그의 마음은 하나님을 정말 온전히 사랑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보았듯이 그의 성전 봉헌 기도는 너무나 진실하고 또 간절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받은 복으로 말미암아 나라가 점점 더 부유해지고 강력해지자 그는 교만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온전했던 마음이 점점 나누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제 그는 다른 대상들에게 자신의 마음을 빼앗기게 됩니다. 1절에서 솔로몬이 외국 여자들을 좋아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 사용된 좋아했다라는 단어는 사랑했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원래 이 단어는 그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표현했을 때 사용되었던 단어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때 사용하던 그 단어를 이제 외국 여자들을 사랑하는 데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배우자에게만 사용해야 할 사랑한다는 말을 바람피는 내연녀에게 하고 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대상을 사랑한다는 것은 단순한 감정 차원이 아닙니다. 그 대상에 대해서 매력을 느끼고 충성심을 보이는 행위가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 마지막 부분에 솔로몬이 외국 여자들을 좋아했다는 말이 나오는데, 이때 좋아했다는 표현의 문자적 번역은 1절에 나오는 좋아했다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다른 단어를 쓰게 되는데 그 문자적 번역이 뭐냐면 그 여인들에게 딱 달라붙어 있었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좋아했다는 말은 달라붙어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마음을 주는 대상이 완전히 달라진 것입니다. 자신의 마음이 이렇게 붙어 있었던 대상이 이제 떼어지고 다른 대상으로 향하게 된 것입니다. 3절에 따르면 솔로몬이 취한 여자들은 700명의 후궁과 300명의 첩 합쳐서 모두 1000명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보았던 그런 말씀이 있는데요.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 솔로몬이 짐승 1000마리의 제사를 드렸었습니다. 그걸 우리가 1000번제라고 했었죠. 짐승 1000마리를 드렸던 솔로몬이 이제 1000명의 여자들을 취하는 자로 변하게 된 것입니다. 그럼 솔로몬이 여자들을 좋아하는 호색한이라서 그랬을까요? 일부는 맞는 말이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만약 단지 여자를 좋아했던 거라면 1000명이나 필요했을까요? 365일이 1년인데 1년에 매일마다 여성을 바꿔도 365명입니다. 근데 1000명이면은 이거 뭐 어마어마한 숫자죠. 그러니까 그거는 너무 솔로몬을 남봉꾼처럼 평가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가 정말 원하는 것은 여자들이 아니라 부강함이라는 자신의 우상입니다.
그는 이러한 정략 결혼을 통해서 수많은 나라들과 동맹을 맺어 자신의 부강함을 온 세상 가운데 자랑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자랑하고 싶었던 것이 아니라 자신을 자랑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 당시 고대 근동에서 강력한 절대 군주들은 이런 방법을 택하고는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아니죠. 외국에도 유럽에 보면은 막 정략 결혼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이죠. 이 자신들의 영향력과 힘을 과시할 수 있는 수단이 바로 이렇게 수많은 정략 결혼을 많이 맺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인 이스라엘의 왕 역시 다른 나라의 그런 절대 군주처럼 변해버린 것입니다. 자신의 힘과 영향력을 과시하는 그런 절대 군주처럼 솔로몬도 변해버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대리자로서의 왕이 아니라 다른 나라들처럼 스스로 신과 같은 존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일이 있을 줄 아시고 일찌감치 이방 여인과의 결혼을 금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는 것을 금지하셨는데 이런 일이 있을 줄 알고 그러셨던 것이죠. 하나님 나라는 세상 나라들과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왕은 세상의 다른 왕들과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다른 나라와의 동맹을 통해서 유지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강력함은 세상적인 방법으로 이룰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오직 왕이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높임으로써만 얻어지는 법입니다. 당시 많은 이방 나라들은 정략 결혼을 통해 다른 나라들과 동맹을 맺고 나라의 평안을 유지하려고 했습니다. 이러한 전략이 그들에게는 어쩌면 자연스러운 또 지혜로운 방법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인 이스라엘은 달라야 합니다. 그것은 나라를 망치는 미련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이 전략을 사용하면, 이 정략결혼이라는 전략을 사용하면 하나님 나라는 반드시 큰 대가를 치러야 하기 때문입니다. 지혜의 고수로 알려진 솔로몬이 어쩌면 이렇게 미련한 방법을 선택했을까요? 솔로몬은 스스로 세상에서 가장 강력하고 영향력이 있는 왕이 되고 싶었던 것입니다. 실제로 솔로몬은 이방 여인들과의 정략 결혼을 통해서 자신이 원하던 성과를 이뤘습니다. 그 당시에 솔로몬보다 더 강력한 왕은 없었거든요. 수많은 나라와 동맹을 맺었고 그 나라들에게서 조공을 받았습니다. 세금을 뜯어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이름과 영향력을 널리 널리 알렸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세상 방법일 뿐 결코 하나님의 방법은 아닙니다.
많은 외국 우상들을 이스라엘에 들여오는 치명적인 대가를 치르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3절에서 아내들이 솔로몬의 마음을 사로잡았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 드렸던 마음을 이제는 여인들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빼앗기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을 빼앗기면 몸은 단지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우리의 온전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지 못한다면 우리의 예배도 껍데기에 불과할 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일찍이 율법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여인들과 혼인을 못하게 하셨습니다. 특히 신명기 17장 16절 17절은 왕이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라 해도 군마를 많이 가지려고 해서는 안 되며 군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이집트로 보내서도 안 됩니다. 이는 주님께서 다시는 당신들이 그 길로 되돌아가지 못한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왕은 또 많은 아내를 둠으로써 그의 마음이 다른 데로 쏠리게 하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없어야 하며 자기 것으로 은과 금을 너무 많이 모아서도 안 됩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어땠습니까? 10장에서 솔로몬은 군마를 많이 두었습니다. 자신의 군사력을 강화시키기 위해 군마를 많이 두고 은과 금을 많이 쌓아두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오늘 본문에서 아내까지 1000명을 얻었기 때문에 나라가 부강해지면서 이 솔로몬은 점점 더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눈치챌 만한, 그러니까 자기가 점점 더 다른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눈치챌 만한 그런 영적인 민감함이 솔로몬에게는 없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솔로몬이 영적 비만에 걸렸기 때문입니다. 비만에 걸린 사람들이 둔하죠. 그런 것과 같은 것입니다. 물론 나라의 부강함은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주신 약속의 성취이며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을 잘 관리하지 못한 것은 오로지 솔로몬의 책임입니다. 그가 실패한 것은 자신의 마음을 지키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상을 만들 때 그 우상이 처음부터 나쁜 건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그런데 그걸 잘못 관리하면 우상이 되어서 우리의 신앙에 독이 되는 것이죠. 모든 것을 다 주시고도 배신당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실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성취하신 거예요. 나라의 부강함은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것의 성취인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다 주시고도, 그 약속을 다 성취하게 해주시고도 배신당한 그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실까요? 솔로몬은 성전을 지을 때만 해도 하나님의 신부로서 누구보다도 깨끗하고 누구보다도 진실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사랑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충성을 맹세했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과 간음을 저지르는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반드시 주목해야 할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마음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반복되는 단어를 굉장히 주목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늘도 이 새번역 성경을 보면은 이 단어가 2절에 두 번 등장하고, 여러분 동그라미 치시면 좋겠는데 2절에 두 번이나 등장합니다. 너희의 마음을 돌리지 못하였다. 두 번 등장하고 3절에 한 번 등장합니다. 3절에 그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마음. 또 9절에 또 한 번 등장합니다. 이와 같이 솔로몬의 마음이 해서 9절에 또 한 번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벌써 네 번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이 본문의 주요 단어가 바로 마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마음이 어떻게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는지 집중해서 밝히고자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솔로몬이 처음부터 타락한 것은 아닙니다. 솔로몬의 첫 마음은 우리가 8장 58절에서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성전을 건축한 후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봤었던 말씀이죠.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기울이게 하셔서 주님께서 지시하신 그 길을 걷게 하시며 주님께서 우리 조상에게 내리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온전히 기울이는 것, 이것이 솔로몬의 첫 마음이었습니다. 처음 마음이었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마음은 점점 더 변해져 갔고 그의 마음은 점점 더, 점점 더 나누어져 갔습니다. 돈이 많아지고 나라가 강해지니까 마음이 느슨해지고 교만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께 우리는 복을 구하지만 하나님이 그 복을 주시고 나면은 우리의 신앙이 점점 더 느슨해지고 약해지고 또 그렇게 교만해지고 이렇게 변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5절부터 8절은 그가 어느 정도까지 변질되고 타락하게 되었는지 그 비참한 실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스다롯을 섬기고 그모스와 밀곰, 즉 몰렉을 섬기는 산당까지도 만들었습니다. 이 밀곰과 몰렉은 같은 그런 우상입니다. 그런 산당까지 만들었습니다. 8절에서 그는 자신의 이방 아내들이 원하는 대로 그 우상들에게 향을 피우며 제사를 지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모스와 몰렉을 섬긴다는 것은 인신제사를 드렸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인신제사가 무엇입니까? 사람을 바치는 겁니다. 사람을 불태워갖고 바치는 건데 그 제사를 지금 솔로몬이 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혐오하는 제사가 이 인신제사인데 이 제사를 솔로몬이 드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참 놀랍지 않습니까? 아마 처음부터 솔로몬이 그 우상들을 섬기지는 않았을 겁니다. 분명히 솔로몬의 이방 여인들에게만 그 우상 제사를 이렇게 허락했을 겁니다. 그냥 뭐 너희들은 드리든 말든 그냥 알아서 하고 그냥 이렇게 솔로몬은 방치했을 겁니다. 그 여인들을. 그러자 그 여인들이 나중에는 늙어가는 솔로몬에게 자신들의 우상을 숭배하도록 이제 요구하기 시작한 겁니다. 막 꾀낸 겁니다. 솔로몬은 그 여인들의 꾀임에 빠져 결국 우상 숭배의 길을 가고 만 것입니다. 이제 소극적으로 그 여인들에게만 우상을 허용했던 그런 솔로몬의 모습에서 이제는 자기가 스스로 자발적으로 적극적으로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사람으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인신제사를 드릴 수 있을까요? 예? 하나님을 그렇게 섬기던 솔로몬이 어떻게 인신제사까지 드리게 되었을까요? 물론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솔로몬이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성전이 있었으니까 당연히 예배는 드렸죠. 그런데 그는 하나님도 성전에서 예배하고 또 산당에 가가지고 우상들도 예배하는 그런 혼합주의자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도 예배하고 우상도 예배하고. 앞서 성전 건축을 통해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모으고자 했던 사람이 바로 솔로몬입니다. 성전을 건축해가지고 그 당시 이제 산당이 많이 있었는데 이 산당에서 제사 드리지 않고 이제는 성전에 와서 제사 드릴 수 있도록 이 성전을 지은 것이거든요. 그래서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았던 것입니다. 그랬던 사람이 바로 솔로몬입니다. 그랬던 그가 이제는 성전을 무용지물로 만들어버릴 우상들을 섬기는 이 산당들을 자신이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자신이 그 산당들을 세우고 있어요. 이런 모순적인 행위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심지어 거기서 자신이 우상들에게 제사를 드리고 있는 이런 기막힌 일이 벌어지고 만 것입니다. 9절은 이러한 솔로몬의 상태를 이렇게 진단합니다. 솔로몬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났다. 마음이 떠난 솔로몬의 껍데기 같은 예배를 하나님께서 성전에서 받으셨을까요?
그러나 다윗은 솔로몬과 달랐습니다. 다윗도 전쟁에서 승승장구하자 교만해졌고 그로 인해서 심각한 죄를 저질렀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죠. 밧세바와 간음을 했고 밧세바의 남편이었던 자신의 충성스러운 부하를 죽게 만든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도 죄를 저질렀어요. 그 심각한 죄를 저질렀죠. 그러나 하나님의 평가는 솔로몬과 달랐다는 것입니다. 분명 다윗은 솔로몬과 달랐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죄를 들추시자 다윗은 자신의 마음을 그것을 그 하나님의 그 경고를, 하나님의 그 책망을 마음 깊이 받아들였고 회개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는 겸손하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었고 뼈저리게 회개했습니다. 자신이 행한 죄의 심판까지도, 아니 자식이 죽었잖아요. 죄의 심판까지도 받아들였습니다. 죄를 지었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만큼은 온전히 지킨 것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달랐습니다. 9절 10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두 번씩이나 나타나셔서 돌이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두 번씩이나 말씀하신다는 것은 엄청난 기회입니다. 다윗도 하나님이 말씀하시긴 했는데 누굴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나단 예언자를 통해서 말씀하셨거든요. 직접 말씀하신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솔로몬은 두 번이나 나타나셔서 두 번이나 직접 말씀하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옳은 말을 하면 잘 듣지 않는 것이 교만한 자의 특징입니다. 교만한 자는 자기 위에 누군가를 두는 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욕망을 자극하는 말은 잘 듣지만 자신의 욕망과 반대되는 말은 전혀 듣지 않습니다. 솔로몬 역시 여인들의 말은 잘 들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듣지 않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기회조차 걷어차버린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충분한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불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 심판이 11절부터 13절에 나옵니다. 이스라엘을 두 조각으로 갈라서 한쪽은 그의 신하에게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다만 아버지 다윗 왕을 생각해서 솔로몬 때가 아닌 그의 아들 대에서 그 일이 일어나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야, 솔로몬이 심판을 받긴 받는데 아버지 덕을 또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얼마나, 그러니까 다윗이 위대한 왕이었던 것은 죄를 지었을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만큼은 있었거든요. 온전했거든요. 그러니까 솔로몬은 심판 받을 때에도 아버지 덕을 보고 있는 겁니다. 결국 이스라엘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진 직접적인 원인을 제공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솔로몬입니다. 솔로몬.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나라가 갈라지게 된 것입니다. 남유다는 한 지파인 베냐민 지파를 얻어서 이 두 지파의 결합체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한 지파를 주겠다는데 이 한 지파가 베냐민 지파입니다. 반면에 북이스라엘은 훨씬 더 많은 10지파를 얻습니다. 이 두 지파 대 10지파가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자신의 부하가 10지파를 가져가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은 본격적으로 쇠락의 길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14절부터 이제 넘기시면은 솔로몬의 대적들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을 때에는 꼼짝도 못하던 그런 방해꾼들이 이제 솔로몬이 타락하기 시작하니까 그들이 스물스물 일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활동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먼저 남쪽에 위치한 에돔의 왕족 하닷이 솔로몬을 대적해서 일어납니다. 하닷은 요압 장군이 에돔을 진멸할 때 이집트로 망명한 에돔의 왕자입니다. 그는 이집트에서 세력을 키우고 또 이집트 그 공주랑 결혼을 해가지고 이제 세력을 키워가지고 다윗과 요압이 죽자 다시 에돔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그가 그 이집트의 공주와 결혼을 했기 때문에 이집트의 후원을 받아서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그런 대적이 되고 만 것입니다. 나중에 솔로몬은 이 에돔 지역을 빼앗기게 됩니다. 이로 말미암아 남쪽 지방의 무역을 할 수 없게 되고 맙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많은 돈과 많은 금, 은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은 무역을 통해서 많은 것을 얻었거든요. 근데 그 무역이 단절돼 버려요. 이 남쪽 지역을 갖다가 완전히 잃어버려서. 또 다른 대적자가 북쪽에서 또 일어납니다. 남쪽만이 아니라 북쪽에서도 일어났는데 그의 이름은 르손입니다. 르손. 그는 다윗이 소바왕 하닷 에셀을 칠 때 소바의 남은 사람들을 모아서 다마스쿠스로 가서 왕이 됩니다. 그 후 솔로몬이 죽을 때까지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대적이 되고 맙니다. 결국 솔로몬은 그에게 부를 가져다 주던 다마스쿠스의 그 무역로도, 그 북쪽의 무역로도 잃게 됩니다. 그런데 더 위험한 적은 이런 외부의 적이 아니라 내부에서 일어나는 적입니다. 그의 이름이 누구냐면 바로 여로보암입니다. 우리가 내일 묵상할 큐티 본문에 그가 등장합니다. 그는 솔로몬에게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죽고 나자 그는 결국 북이스라엘의, 갈라진 북이스라엘의 초대왕, 첫 번째 왕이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불순종한, 우상숭배한 그 심판의 대가는 너무나도 큰 것이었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어떻습니까? 솔로몬이 이처럼 타락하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성전을 짓고 하나님께 무릎을 꿇어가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던 그 절실한 기도를 드렸던 그 솔로몬이 이렇게 타락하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신 그 복이 우상으로 변질해 버릴 줄 어떻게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처럼 우리의 마음은 쉽게 부패하고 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마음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날마다 살펴봐야만 합니다. 칼빈의 말대로 우리의 마음은 날마다 우상을 찍어내는 공장과도 같기 때문입니다. 가장 부패하기 쉬운 것이 인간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잠재적 우상들이 우리 마음속 어딘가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어딘가에 도사리고 있어요. 그것을 우리는 제어해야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마음을 주님의 말씀이라는 그 거울에 비춰보고 회개할 것이 있으면 회개하고 순종할 것이 있으면 순종하며 나아가야만 합니다. 우리가 주일 예배를 매번 반복해서 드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시 한 번 더 내 마음을 돌이켜보고 살펴보고 내가 뭔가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난 것이 있나 그런 것들을 점검하는 시간이 바로 이 시간입니다. 잠언은 우리의 마음의 중요성을 계속해서 언급합니다. 잠언 4장 23절인데요. 그 무엇보다도 너는 네 마음을 지키라. 그 마음이 바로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이다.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거울을 보듯 날마다 체중계 위에 올라가듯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새겨야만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날마다 묵상을 하는 이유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나는 얼마나 신앙을 잘 세우고 있는지 점검하시길 바랍니다. 혹시 인분 아파트, 순살 아파트처럼 숨겨진 똥 같은 것은 내 삶 속에 없는지, 신앙의 뼈대는 튼튼한지 다시 한 번 더 점검해 봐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솔로몬처럼 어리석은 우상 숭배자가 될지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잠언 3장 1절부터 8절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아이들아, 내 가르침을 잊지 말고 내 계명을 네 마음에 간직하여라. 그러면 그것들이 너를 장수하게 하며 해가 갈수록 더욱 평안을 누리게 할 것이다. 인자와 진리를 저버리지 말고 그것을 목에 걸고 다니며 너의 마음속 깊이 새겨두어라. 그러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네가 은혜를 입고 귀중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너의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의뢰하고 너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라. 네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을 인정하여라. 그러면 주님께서 네가 가는 길을 곧게 하실 것이다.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지 말고 주님을 경외하여 악을 멀리하라. 그러면 이것이 너의 몸에 보약이 되어 상처가 낫고 아픔이 사라질 것이다. 그런 우리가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